저는 모든 국정 운영의 목표가 궁극적으로 국민 행복으로 귀결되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국민 한 분 한 분이 내가 행복해지는 내일을 만들어야 합니다. 국민의 요구를 충족시키기가 어렵습니다. 저는 이러한 문제를 디지털 플랫폼 변해야 합니다. 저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로 공공 부문의 무엇보다 정부는 정부가 해야 할 일과 민간이 해야 할 일을 명확히 구별해서 각 부처 장관에게 전권을 부여하되 결과에 대해 확실하게 책임지도록 하는 분권형 책임장관제를 도입하겠습니다. 데이터를 집적해서 그거를 자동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어떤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그 정보를 제공하고 결론을 내주는 그런 국무회의를 공론과 권위 있는 정책 결정의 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행정부가 여타 집권 세력들이 자행하는 부당한 정치적 외압에 휘둘리지 않게 하겠습니다. 또 국민 전체의 디지털 literacy가 계속 고도화돼야 되고 그걸 위해서 저는 모든 국정 운영의 목표가 궁극적으로 국민 행복으로 귀결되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국민 한 분 한 분이 내가 행복해지는 내일을 만들어야 합니다. 대통령이 법 위에 군림하는 시대는 끝내겠습니다. 국민이 진짜 주인이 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 국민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한 책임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